인생은 때로 예측 불가능한 거대한 도전을 요구합니다. 특히 사랑하는 이들을 위해 모든 것을 걸고 낯선 세상에 뛰어들 때 그 도전은 더욱 험난한 여정이 되곤 하죠. 여기 40을 넘긴 남자 이정환이 있습니다. 그는 안정적인 한국 생활을 뒤로하고 오직 아내 수진과 사랑스러운 딸 예은에게 더 나은 미래를 선물하기 위해 뜨거운 열정 하나만을 안고 필리핀으로 향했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성공에 대한 강한 의지와 가족에 대한 깊은 사랑이 담겨 있었죠. 한국에서 이정환은 평범한 직장인이었습니다. 빠듯한 월급으로 아파트 전세 대출금을 갚고 딸의 학원비를 대는 것이 늘 버거웠습니다. 퇴근 후 지친 몸으로 집에 돌아오면 아이는 잠들어 있고 아내는 늘 피곤한 얼굴이었죠. 여보, 우리 언제쯤 마음 편하게 살아볼까? 예은이에게도 더 좋은 걸 해주고 싶은데. 아내의 한숨 섞인 목소리는 정환의 가슴에 비수처럼 박혔습니다. 그는 더 이상 이대로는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뭔가 돌파구가 필요했죠. 그러던 중 필리핀에서 사업에 성공했다는 지인의 이야기에 정환의 눈이 번쩍 뜨였습니다. 낯선 땅이지만 기회의 땅이라는 말에 그는 과감한 결단을 내렸습니다. 안정된 직장을 그만두고 가진 모든 자금을 끌어모아 필리핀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아내 수지는 처음에는 망설였지만 정환의 굳은 의지와 가족을 위한 진심에 결국 눈물을 머금고 그를 응원했습니다. 여보, 몸 조심하고 꼭 성공해서 돌아와요. 우리 예은이랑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그 약속이 정환의 유일한 버팀목이었습니다. 필리핀에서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는 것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언어의 장벽은 높았고 문화는 낯설었습니다. 한국에서 통하던 방식은 이곳에서 전혀 통하지 않았죠. 무더운 날씨는 그의 체력을 빠르게 고갈시켰고 예상치 못한 행정 절차와 현지인들의 일처리 방식은 정환을 여러 번 좌절시켰습니다. 하지만 정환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발로 뛰며 시장을 분석하고 현지인들에게 다가가 소통하려 노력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직원 채용이었습니다. 어디서 어떻게 신뢰할 만한 사람을 구해야 할지 막막했죠. 그러던 중 소개를 통해 마리아라는 현지인 여성을 만나게 됩니다. 마리아는 유창한 영어 실력과 뛰어난 처세술, 그리고 사람을 편안하게 해주는 친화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정화는 첫 만남부터 그녀에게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필리핀에서 사장님의 가족이 되어드리겠다고 말하며 정환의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정환은 마리아를 매니저로 채용하고 사업의 많은 부분을 그녀에게 맡겼습니다. 마리아는 기대 이상으로 일을 잘 처리했습니다. 현지 직원들을 통솔하고 복잡한 필리핀식 비즈니스 관행을 능숙하게 풀어나갔죠. 정환은 마리아를 거의 무한 신뢰했습니다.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마리아와 상의했고 그녀의 조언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다른 직원들에게도 가족처럼 잘 대해주려 노력했습니다. 직원들의 생일을 챙겨주고 아플 때는 약을 사다 주었으며 힘든 일이 있으면 진심으로 위로했습니다. 한국에서 가져온 따뜻한 정을 나누며 단순한 고용주와 직원을 넘어선 우리 팀, 우리 가족이라는 유대감을 만들고 싶었죠. 직원들 역시 정환을 보스가 아닌 아빠처럼 따르는 듯 보였습니다. 그들의 환한 미소를 보며 정환은 자신이 올바른 선택을 했다고 확신했습니다. 몇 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정환의 사업은 조금씩 자리를 잡아가기 시작했고 안정적인 수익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에 있는 아내 수진과 딸 예은에게도 좋은 소식을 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곧 필리핀의 넓은 집을 마련하고 가족을 데려와 함께 살 수 있을 거라는 희망에 정환의 마음은 부풀어 올랐습니다. 매일 밤 화상통화로 아내와 딸의 얼굴을 보며 힘을 얻었습니다. 아빠, 보고 싶어. 얼른 한국 와서 같이 살자. 딸 예은의 말에 정환은 이를 악물었습니다. 조금만 더 고생하면 돼. 가족이 함께 행복할 날이 올 거야. 그러나 그 행복한 꿈은 한순간에 산산조각 났습니다. 정환은 밤늦게까지 사무실에 남아 장부를 정리하는 날이 많았습니다. 어느 날 여느 때처럼 장부를 확인하던 정환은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재고와 매출이 아무리 계산해도 맞지 않았죠. 작은 오차려니 생각하며 몇 번이고 다시 확인했지만 숫자는 점점 더 그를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며칠 밤낮으로 장부를 파고들수록 의심은 확신으로 변해갔습니다. 뭔가 석연치 않았습니다. 불길한 예감에 정환은 사무실과 창고에 설치된 CCTV를 확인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눈앞에 펼쳐진 믿을 수 없는 광경은 정환의 심장을 산산조각 냈습니다. 그가 그토록 믿었던 여자 매니저 마리아가 능숙하게 금고에서 돈을 빼돌리고 있었습니다. 단순히 돈만 빼돌린 것이 아니었습니다. 값비싼 물건들을 창고 밖으로 실어 나르는 모습도 포착되었죠. 그녀는 마치 자신의 물건이냥 자연스럽게 그리고 너무나도 태연하게 범행을 저지르고 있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다른 직원들까지 모두 마리아와 한통속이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가 가족처럼 대했던 직원들, 함께 땀 흘리며 사업을 키워왔다고 믿었던 그들이 모두 한패가 되어 정환의 뒤통수를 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의 눈에는 배신감과 함께 지독한 허탈감이 차올랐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나에게 이럴 수 있지? 내가 그들을 얼마나 믿었는데. 심장이 찢어지는 듯한 고통이 밀려왔습니다. 정환은 곧바로 마리아와 주동자 직원들을 불러 CCTV 영상을 보여주며 추궁했습니다. 분노에 찬 정환의 목소리가 사무실을 울렸습니다.
당신들, 대체 나한테 왜 이랬어? 내가 당신들한테 어떻게 했는데?
그의 울부짖음에 마리아와 직원들은 처음에는 당황한 듯 했지만 이내 얼굴을 바꿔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큰 소리를 치기 시작했습니다. 뭐요? 사장님, 우리 신고하면 우리도 가만 안 있을 거예요. 사장님, 벌금 물게 할 수 있어요. 마리아는 비웃듯이 정환의 가장 약한 부분을 건드렸습니다. 사장님, 잊었어요? 사장님 한국 사람이잖아요. 여기 필리핀이에요. 우리가 마음만 먹으면 사장님 여기에서 사업 못하게 할 수도 있어요. 그들의 말은 비수처럼 정환의 심장을 꿰뚫었습니다. 낯선 타국 땅에서 의지할 곳 하나 없는 자신의 처지를 정확히 꿰뚫고 협박하는 그들의 모습에 정환은 무력감을 느꼈습니다.
그래. 나는 이방인일 뿐이었어.
그들에게 나는 그저 이용할 대상이었을 뿐이야. 법적으로 해결하려 해도 현지 사정에 어두운 자신이 과연 이길 수 있을지, 오히려 더 큰 불이익을 당하게 될지 알 수 없었습니다. 부정부패가 만연한 현지 시스템 속에서 이 싸움은 계란으로 바위치기 같았습니다. 주변에 도움을 청할 만한 한국인 지인도 많지 않았습니다. 깊은 외로움과 고립감이 그를 짓눌렀습니다. 배신감과 함께 몰려오는 막막함은 그를 숨막히게 했습니다. 정환은 사무실 한 구석에 주저앉았습니다. 그의 눈앞에는 필리핀에서 보낸 고된 시간들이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이 모든 노력이 다 물거품이 되는 건가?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 이 모든 것을 포기하고 한국으로 돌아가야 할까? 아니면 이대로 당하고 있어야 할까? 머릿속은 복잡한 생각들로 가득했습니다. 한국에 있는 아내 수진과 딸 예은은 자신만을 굳게 믿고 있었습니다. 아빠가 필리핀에서 열심히 돈 벌어서 우리 좋은 집에 살게 해줄 거야. 아빠 최고. 라며 응원했던 딸의 해맑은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아내에게는 차마 이 상황을 말할 수 없었습니다. 그동안 들인 시간과 돈, 그리고 무엇보다 가족의 기대를 저버릴 수는 없었습니다. 그는 눈물을 훔치며 이를 악물었습니다. 필리핀에서의 밤은 정환에게 한없이 길게 느껴졌습니다. 잠 못 이루는 밤, 그는 지난날 자신의 순진함을 자책하며 괴로워했습니다. 내가 너무 사람을 믿었나? 내가 너무 안일했나? 사업은 존폐 위기에 처했고 믿었던 사람들은 등을 돌렸습니다. 홀로 남겨진 정환은 절망에 가까운 외로움을 느꼈습니다. 그의 심장은 고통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는 이대로 무너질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가족이 눈앞에 아른거렸습니다. 그래, 다시 시작하자. 내가 이대로 포기하면 아내와 딸은 어떻게 되는 거지? 그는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정환은 다음 날 아침 일찍 사무실로 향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밤새 고민의 흔적이 역력했지만 눈빛만은 단호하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그는 마리아를 포함해 배신한 모든 직원들을 해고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아무리 손해가 크고 법적 분쟁의 위험이 있더라도 더 이상 신뢰할 수 없는 사람들과 함께 갈 수는 없었습니다. 그는 변호사를 수소문하고 주변에 몇 안 되는 지인들에게 도움을 요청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잃어버린 돈과 명예를 되찾기 위한 싸움을 시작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비록 막막하고 힘든 길이지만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 그리고 자신을 위해 그는 절망 속에서 다시 일어서기로 했습니다. 필리핀에서 정환의 두 번째 싸움이 시작된 것입니다. 그는 깨달았습니다. 이곳은 만만한 기회의 땅이 아니며 살아남기 위해서는 더 강해져야 한다는 것을요. 이 사연을 통해 우리는 낯선 환경에서 마주하는 좌절과 인간적인 배신, 그리고 가족을 지키기 위한 한 남자의 처절한 사투와 새로운 시작에 대한 의지에 대해 다시 생각해 보게 됩니다. 여러분이 이정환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